수많은 천사. 열왕기하 육 장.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기 시작했으나 매번 아람군이 작전을 짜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알고 다른 곳으로 옮겨갔어요. 우리의 작전을 누가 이스라엘에 알려주는 거냐? 아람 왕은 알고자 했으나 알아낼 수가 없어서 몹시 거슬렸어요. 그래서 자기의 신하들을 불러놓고 말했어요. 우리 중에 누가 우리 편이 아니고 이스라엘 왕의 편을 드는지 말하라. 우리가 어디 있는지 저쪽에 알려주면 어찌 우리가 이스라엘을 이길 수 있겠느냐? 문제는 저희가 아니옵니다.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임금님의 작전을 알아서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왕의 신하들이 말했어요. 그렇다면 좋다. 가서 엘리사가 있는 곳을 알아오라. 내가 군사들을 보내어 그를 잡도록 하겠다. 아람 왕이 말했어요. 신하들이 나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왕에게 말했어요. 엘리사가 지금 도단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왕은 많은 군사와 병거를 보내어 도단 성읍을 포위했어요. 아침에 엘리사의 종이 밖에 나가보니 보이는 곳마다 아람 군사들 천지이고 군사들과 말과 병거들이 성읍을 에워싸고 있었어요. 이런 이런, 이걸 어쩌면 좋을까? 엘리사의 종은 소리쳤어요. 엘리사도 나와서 군사들을 보았지만 두려워하지 말아라. 우리와 함께 있는 군사가 저들과 함께 있는 군사보다 많다. 하고 말했어요. 엘리사의 종의 눈에는 자기와 엘리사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엘리사는 기도했어요. 오 주여, 제가 보는 것을 이 종도 볼 수 있게 해주소서.
하나님께서 엘리사의 기도를 들어주시자 갑자기 그 종은 천사들의 군대와 말과 불병거가 산을 덮고 엘리사와 그 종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적의 왕으로부터 엘리사를 보호하기 위하여 보내신 그 군사들은 계속 거기에 있었던 거예요. 아람 군사가 시내로 내려와서 엘리사를 찾을 때 엘리사는 또다시 기도했어요. 오 주여, 그들의 눈을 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자 아람 군사들은 혼란스러워져서 엘리사가 이끄는 대로 이스라엘 왕 앞으로 곧장 갔어요. 군사들은 그것이 엘리사인 줄도 몰랐고 또 그가 자기들을 이스라엘 왕에게 데리고 간 것도 몰랐어요. 그들이 이스라엘 왕 앞에 왔을 때 엘리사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들의 눈을 다시 뜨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왕에게 말했어요. 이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들의 주인에게 돌려보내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은 큰 잔치를 베푼 후 군사들을 돌려보냈어요. 아람은 오랫동안 다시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지 않았어요. 잠들기 전 기도. 하나님, 비록 제 눈에 하나님이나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의 군대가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거기 계시면서 저를 굽어 살펴보시는 줄 알기에 저는 정말 기뻐요. 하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